반갑습니다. 오늘은 직선의 방정식, 즉 1차 함수 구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함수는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1차 함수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듯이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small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요. 자, 그러면 먼저 이 친구를 일반형을 이렇게도 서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서로 이제 y는 샬라샬라 형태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 는 0 형태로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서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서 여기 x 앞에 곱해져 있는 m은요, 기울기를 뜻합니다. 기울기, m은 기울기를 뜻합니다. 기울기. 직선의 경사도를 뜻해요. 직선의 경사도, 기울기. 그 다음에 여기 n은요, y절편을 뜻합니다. Y절편입니다. N은요, y절편. Y절편의 개념은요, y축과 만나는 점이죠. Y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얘는 y축과 만나는 점이에요. Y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자, Y절편은 어떻게 구하나요? X가 0일 때 y값이 되겠죠. X가 0일 때 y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차 함수는 기울기와 y절편만 제대로 알아도 잘 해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기울기를 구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자, 1차 함수는요, 기울기가 양수예요. 기울기가 양수면 플러스 값이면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런 직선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이런 직선이 됩니다. 그리고요. 자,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M이라는 친구는, 기울기라는 친구는요, X의 변화량 또는 증가량이라고도 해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입니다. 변화량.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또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도 해요. 얘를 뭐 고등학교 2학년 가면 델타 X분의 델타 Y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지금은 요거는 모르셔도 돼요. 자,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두 점이 주어지면 돼요. 자, A라는 점이 있다고 할게요. x1, y1이고요. B라는 점은요, x2, y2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직선이 있는데요. 이런 직선이 있는데 여기 점이 A라는 점이라고 할게요. 여기 점이 B라는 점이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는요, x1, y1이고요. 여기 점은요, B라는 점이 이제 x2, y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 하면요, 경사도잖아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점 A라는 점에서요, 여기 점 B라는 점의 좌표까지 가기 위해서 X값은 얼마나 변했는지, Y값은 얼마나 변했는지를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점선으로요, 제가 이렇게 한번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여기가 X, 여기를 X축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 편에 있는 요 친구를요, 여기 원점이고요, 여기 Y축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땅땅땅땅땅땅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x1이잖아요. A 좌표가 X값이 x1이고요. 여기가 x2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y1이고요. 여기가 y2잖아요. 그래서 A점에서 B점으로 가기 위해서 X값은 여기서 요만큼 변했죠. 변화한 양이 이만큼 되는 거예요. 그래서 x2 빼기 x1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요. 여기 수직이 되고요. 그 다음에 y의 변화량은 y값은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갔죠. 그래서 여기는 요 길이 값은요, y2 빼기 y1을 하시면 되겠죠. 또는 얘를 y값은 f F 함수 fx잖아요. fx2 y2라는 말은 x2를 넣어서 얻은 함수값이잖아요. 그래서 fx2 빼기 fx1 이렇게 빼시면 돼요. 자, 그래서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분의 얘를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울기 m은요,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을 하시면 됩니다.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또는 x2 빼기 x1분의 x2 빼기 x1분의 f x2 빼기 fx1 이렇게 하시면 기울기 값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울기라는 것은요, 여기를 세타라는 각도라고 할게요. 세타라고 보면요, 우리가 중3 때 배웠듯이 여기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자, 이렇게 탄젠트 세타는요, 이렇게 밑변분의 높이를 뜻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탄젠트 세타 값하고도 기울기 값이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 값과도 같습니다. 오케이. x2 빼기 x1 분의 y2 빼기 y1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구해 보도록 해요. 직선의 방정식을요. 자, 그러면 A라는 점이요. 자, 1,2가 있습니다. B라는 점이요, 2,5가 있어요. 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 볼게요. 그러면 먼저 기울기부터 구해 봅시다. 기울기는요, m은요, x2 빼기 x1 분의 y2 빼기 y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는 1분의 3이라서 3이 되겠네요. 자, 기울기 값을 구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뭐냐 하면요, 요 공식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기울기와 한 점을 알 때 기울기 m을 알고요. 어떤 a라는 점 x1, y1이라는 점을 알 때는요. 바로 직선의 방정식을 이제 바로 만들 수 있어요. Y 빼기 y1은 기울기 m 곱하기 x 빼기 x1 이렇게 됩니다. 얘는 꼭 수능 보는 그날까지 꼭 기억을 해주세요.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요. 바로 1차 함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얘가 이 공식이 어떻게 해서 나왔냐 하면요. 이제 문제를 풀기 전에 자, 요 공식은요. Y는 mx라는 친구가 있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친구는요, 항상 어디를 지나냐면 원점을 지나는 거예요. 기울기는 뭔지는 모르지만 기울기 값에 상관없이 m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얘는 원점을 지나는 거죠. 그런데 이 친구가요, 이 원점이 항상 지나는 점이 원점이 아니라 A점이라고 할게요. A라는 x1, y1으로 바뀌었다고 할게요. 이 점이 x1, y1으로 항상 지나는 점이 이 A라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x1, y1이요. 그러면 얘가 점이 0이 x1이 되기 위해서 x값이 0이 x1이 되기 위해서 x축으로 x1만큼 평행이동한 걸로 보면 되겠지요. 그 다음에 y축으로는 y1만큼 평행이동한 걸로 보면 되겠죠. 그래야 0 더하기 y1을 하면 y1이라는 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x축이 있었어요. 이렇게 y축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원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요. 예를 들어서 y는 mx라고 할게요. Y는 mx였어요. 그런데 얘가요, 여기가 x1의 좌표고요. x1의 좌표고요. 여기가 y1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여기 점이요. 여기 점이 A라는 점이에요. 여기를 기울기가 m이면서, 즉 기울기가 m이면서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요, 이렇게 되겠지요. 기울기 값이 같으면 평행하잖아요. 이렇게 요 점을 지나면서 요런 빨간 직선으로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A라는 점 x1, y1을 항상 지나는 거죠. 평행이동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x축으로 이거만큼, y축으로 이거만큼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도 평행이동할 때도 배웠듯이 x축으로 m만큼, x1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친구를 x축으로 x1만큼 평행이동하고요. y축으로는 y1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는 여기 x 대신에는 x 빼기 1을 대입을 하셔야 되고요. X 빼기에 x1을 대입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y 대신에는요, y 빼기 y1을 대입하셔야 되겠죠. 평행이동이니까요. 그래서 y 빼기 y1은 기울기 m 곱하기 x 빼기 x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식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공식은요, 이제 수능 보는 그날까지 잊지 않고 꼭 기억을 합니다. 바로 1차 함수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이 공식이 나온 게 요 식을 평행이동해서 얻은 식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y 빼기 y1은 m 곱하기 x 빼기 x1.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이 두 점이 있었죠? 기울기 값은 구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바로 이제 요 점을 지난다라고 볼까요? 두 개 중에서 요 친구를 이용할게요. B를 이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1,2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3이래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Y 빼기 y1. y1이 누군가요? 2가 되겠지요. 기울기 3 곱하기 x 빼기 x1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 전개를 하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2는 반대편으로 이항을 하시고요. 그래서 y는 3x 마이너스 3 플러스 2. 그래서 고로 y는 3x 마이너스 1이라는 이런 1차 함수가 되는 겁니다. 요 두 점을 반드시 지나는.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X2 빼기 x2 빼기 x1 분의 y2 빼기 y1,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이용하시면 기울기는 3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을 이제 중학교 때는 지나는 점을 대입을 해서 y절편을 구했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평행이동을 통해서 얻은 요 공식을 통해서 요 공식을 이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y 빼기 y1은 기울기 3 곱하기 x 빼기 x1 요 식을 이용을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요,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데요. 이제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와 y절편, 즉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는데요. 이제 이번에는 이제 한 점이 주어졌고요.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점, 한 점이 주어졌습니다. 1, 3 할까요? 기울기 값이 바로 주어져 있어요. 마이너스 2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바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봅시다. 1차 함수를요. 그러면 y는 y 빼기 y1은 y 빼기 3은 기울기 마이너스 2 x 빼기 x1 이렇게요. 자, 그럼 이렇게 곱하시고요. 마이너스 3 넘기시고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 플러스 3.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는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요. y절편이 y축과 만나는 점이 0,5가 되겠네요. y절편이 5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 친구의 x절편은 어떻게 구할까요? X절편은 y가 0일 때죠. Y에 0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2분의 5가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요, 이런 직선이 되겠죠. 여기 보시면 x축이 있습니다. 여기 y축이 있고요. 여기 원점이고요. 자, y절편은 여기 5에서 만나고요. 여기가 그러면 x절편은 여기 2분의 5예요. 그래서 얘는요, 직선이요. 여기 두 점을 이렇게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지요. 여기를 5라고 해주세요. 5고요. 여기가 2분의 5입니다. 그래서 여기가요, y 절편이고요. y축과 만나는 점. 그 다음에 여기는 x 절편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졌을 때 바로 이렇게 식을 빨리 만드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y 빼기 한 번 더 연습합니다. y1은 기울기 m 곱하기 x 빼기 x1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만약에 이제 요거는요. 이제 부가적으로 기억을 하면 좋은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이렇게 Y축이 있는데 문제에 바로 예를 들면 여기 X축, Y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 있는 거예요. 함수가 주어진 거죠. 그런데 여기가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이고요. X절편은 마이너스 3이고요. Y절편은 여기가 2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친구는요. 바로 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X절편과 Y절편이 나와 있을 때는요. 바로 이렇게 식을 만드세요. X절편 마이너스 3분의 X, 여기 밑에 X 밑에다가 분모에다가요. X절편을 적으세요. X절편분의 X 플러스 Y절편분의 Y는요 1. 이렇게 하시면 바로 다이렉트로 요식 자체가 요 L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는 x절편이고요. x절편분의 x 플러스 y절편분의 y는 1이어야 해요. 알겠죠? 네. 그러면 얘를 깔끔하게 나타내주고 싶으면 양변에 이제 y는 샬라샬라로 나타내고 주고 싶은 거죠. 그러면 y는 샬라샬라로 나타내려면 얘를 양변에 y만 사라지면 되는 거니까 양변에 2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y는 2가 되니까요. Y는 이 친구가 반대편으로 이제 넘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2x 플러스 2라는 요런 함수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를 바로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또 보이죠. 그래서 기울기가요, 3분의 2가 되고요. y절편이 2 맞네요. 맞죠? 오케이. 요 공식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x절편이 나와 있다. x절편이 여기가 뭐 a예요. y절편이 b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x절편분의 x 플러스 y절편분의 y는 1. 요 공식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1차 함수식을 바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배운 거를 살짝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세 가지가 있지요. 먼저 기울기와 어떤 한 점, A라는 점 x1, y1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y 빼기 y1은 기울기 m 곱하기 x 빼기 x1 이렇게 되고요.
어떤 친구, 요 친구를요, 넘겨서 외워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이제 y는 m x 빼기 x1 플러스 y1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쨌든 둘 중에 하나는 확실하게 암기를 해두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제 두 점이 주어진 거죠. A라는 점 x1, y1, B라는 점 x2, y2. 두 점이 주어지면 기울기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울기 m은요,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 되겠죠. 얘를 델타 x분의 델타 y라 그래요. 얘가 고2에 가면 미분을 배울 때 얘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합니다. 평균 변화율. 여기는 그래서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얘를 하면 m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다시 1번 공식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 돌아가면 되는 겁니다. 기울기를 알고 뭐 요 점을 이용하든지 요 점을 이용하든지 한 점을 아니까요. 그러면 요 공식을 쓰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겠지요. 이해가시죠? 근데 기울기는 누구랑 또 같다 그랬죠? 탄젠트 세타랑도 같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값도 지금 이제 또 중학교 3학년 때 배웠긴 한데 까먹었을 거예요. 탄젠트, 자, 30도는요. 탄젠트 30도는 뭐가 되나요? 3분의 루트 3. 그 다음에요. 탄젠트 45도는 1. 기울기 값이 1이 되고요. 탄젠트 60은요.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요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탄젠트 30은 3분의 루트 3. 여기서 이렇게 루트 3씩 곱해가면 되죠. 여기서 루트 3 곱하고요. 또 여기서 루트 3 이렇게 곱해보세요. 오케이. 그래서 탄젠트 30은 3분의 루트 3, 탄젠트 45도는 1, 탄젠트 60은 루트 3. 이렇게 기울기 값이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게 뭐였다고요? X절편. X절편 값 A와 Y절편 값이 나와 있어요. X절편, Y절편이 나와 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바로 직선의 방정식이요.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x절편이라는 게 뭘까요? Y값은 0이죠. 그럼 만약에 이 공식이 생각이 안 나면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X절편은 y값이 0이잖아요. X값은 a고요. 그러면 이 친구는 x절편이 a예요. Y절편이 b예요. 만약에 생각이 안 나면 x절편이 a라는 말은 아, 이 친구가 a, 0을 지나는구나. Y절편이 b라는 말은 0, b를 지나는구나. 그러면 이 두 점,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 값이 나오겠네요. 기울기는요, x2 빼기 x1, 0 빼기 a분의 y2 빼기 y1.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얘가 기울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y절편이 나와 있으니까요. Y절편이 나와 있으니까 바로 그냥 y는 mx 플러스 n에다가 요 값과 y절편 값을 그대로 대입하셔도 되겠지요. 오케이. 감사합니다.